이거 제보자분께서 보복운전 아니냐 저한테 확인해달라고 영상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블박차 앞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래서 BMW 한 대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블박차 앞쪽으로 지금 차선을 막았죠. 블박차 왼쪽 가니까 왼쪽 따라오고 오른쪽 가니까 오른쪽으로 또 속도 늦춰서 또 따라옵니다.
넌 못 지나간다.
자, 블박차가 왼쪽 차선으로 바꿔가지고 이번에는 오른쪽 차선으로 가니까 또 따라오고 속도도 지금 브레이크 밟고 있죠.
어이가 없네.
앞에서 완전 가로막고 있어요. 아, 이렇게 브레이크까지 밟는데 총 이게 몇 번이나 막은 거죠? 제가 한번 숫자를 세면서 한번 몇 번 막았는지 알아볼게요. 블박차 달려가고 있고 날씨는 굉장히 화창합니다. 네, BMW 와가지고 한 번 지금 막았죠. 그리고 차선 변경하니까 두 번 막고, 자, 그리고 옮기니까 또 세 번 막고, 자, 이번에는 이 블박차가 약간 페이크를 준 것 같아요. 자, 또 우측 차선으로 오니까 이게 네 번 막고, 아, 브레이크까지 밟고. 근데 의문이 가는 게 이 영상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좀 의문이 가요. 왜 이렇게 BMW 운전자가 화가 나서 보복 운전하는 걸까요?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안 그러면 아무 이유 없이 이랬다 그러면 BMW 운전자 정신병원 보내야겠죠. 이 BMW 운전자는요, 안전거리 지금 미확보돼 있죠. 그리고 급제동 금지 의무 위반한 것이고요. 앞지르기 방해했기 때문에 이 위반도 인정이 됩니다. 해서 도로교통법 46조의 난폭운전에 해당할 겁니다. 그리고 저렇게 고의적으로다가 진로를 막는 행위는요, 차량을 가지고 블박 차주분한테 협박한 것에도 해당해가지고 보복운전에도 해당할 겁니다. 블박 차주분 바로 경찰에 신고하십시오. 여기 자전거 한 대가 달려오는데 이쪽에서는 사람들이 공원 빠져나갑니다. 근데 그대로 와가지고 사고 크게 납니다. 아, 이거 느린 화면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자전거가 오고 있는데 여기 사람들이 빠져나가죠. 근데 속도가 하나도 안 줄었어요. 그대로 치고 넘어가네요. 이거 영상 내 화질이 조금 안 좋았는데 그 사진으로 보면 이 도로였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근데 이 제보자분이 자전거 운전자인데 여기 사진상 빨간색 부분으로 본인이 자전거 운전하고 있었는데 행인이 이쪽으로 빠져나가다가 사고 났다. 이게 행인 잘못이냐 내 잘못이냐 라고 물어보시면서 영상 올리셨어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떠세요? 이거 한강 같은 데잖아요. 한강 가면은 이런 도로 자주 보이잖아요. 여기 빨간색은 자전거만 오로지 다닐 수 있는 자전거 전용 도로일까요? 아니면 보행자도 함께 다닐 수 있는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정답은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가 답입니다.
서울시에서는 한강 고수부지의 자전거 도로를 법상으로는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로 지정해놨는데 요 실제 도로상에 나가보면요, 전용 도로라고 써져 있어요. 그 이유에 관해서 서울시 관계자는 이걸 전용 도로라고 표시하지 않으면 보행자들이 자전거 도로로 들어와서 사고가 난다 하기 때문에 자전거 이용자하고 보행자 사이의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 실제로는 겸용 도로가 맞는데 표기는 전용 도로로 해놨다라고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에서는 이게 자전거 전용 도로든 겸용 도로든 앞에 사람이 나타났으면 속도를 줄이고 사고를 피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해서 자전거의 과실이 압도적으로 좀 크지 않을까, 적어도 한 80% 이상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쌍놈의 새끼가 이게.
이야, 영상 시작부터 여기 아주 찰집니다. 여기가 제주도의 해안도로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앞에 킥보드가 1차로, 편도 1차로인데 이 차선 전체를 다 먹으면서 지그재그로 가고 있어요. 경적을 울리니까 이제 발차기를 또 시전합니다. 그리고 중앙선도 뭐 침범하면서 가고 있고요.
넌 못 지나간다.
비켜줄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발 또 들고 타는 신공을 보여주고, 여기가 해안도로라서 아무래도 이분이 좀 바다의 정취를 느끼면서 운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한 게 이 킥보드 운전자한테 교통법규 위반 인정할 수 있는지 이거일 거예요. 첫 번째로 헬멧 안 썼습니다. 범칙금 2만 원짜리예요. 자, 두 번째로 중앙선 침범해서 와리가리 했었죠. 자, 세 번째로 저렇게 느리게 지그재그로 운전하는 것은 킥보드 운전대를 제대로 조작하지 않아 가지고 다른 운전자가 추월 운전하는 것에 장애를 주는 속도나 방법으로 운전한 것에 해당해서 안전 의무 위반도 성립합니다. 이렇게 3개 정도 법규 위반을 인정할 수가 있겠네요. 이게 운전자분께서는 좀 화가 많이 나겠지만 뭐 어쩔 수 없이 뒤 따라갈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하니까 발로 한번 차고 법규도 한번 날려주네요. 여기 졸음 쉼터입니다. 이 눈이 많이 내렸는데 이미 사고가 하나 발생했죠. 그래서 경찰들 나와 있죠. 출동해서 사고 처리하고 있는데 여기서 차량 미끄러짐 사고가 발생합니다. 자, 영상 한번 봐보죠. 자, 흰색 경차가 등장해가지고 벽을 한번 받고 가해를 하는데 두 명이 크게 날아갔습니다. 사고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자, 이거 후방 영상인데 후방 영상도 한번 봐볼게요. 보는 사람만 피했어요. 못 본 사람들 크게 다쳤을 거예요.
이거 사고 왜 났죠? 이 눈길에 충분히 속도를 줄여서 들어와야 되는데 평상시하고 똑같이 운전하다가 앞에 경찰관이 사고 처리하고 있는 거 늦게 보고 급제동 하려다가 사고 난 거죠, 이거. 눈길에서 여러분들 꼭 미리부터 저속 운전해가지고 안전 챙기셔야 됩니다. 그 안산시에서 버스 역주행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야간에 차량들이 주행하고 있네요. 이게 고가도로인지 여기가 실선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앞에서 반짝이는데 이게 큰 버스입니다. 아, 이렇게 지나가네요. 참 황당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는 이 영상 보고 조금 어이가 없었던 게, 자, 버스는 승객들 많이 태우고 차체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거 주의해서 몰아야 되는데 어떻게 역주행 차선으로 진입했는지 이해가 좀 잘 안 됐고요. 거기다가 버스들은 자기가 맨날 다니던 길로 가는데 거기서 역주행이 가능한가? 버스기사가 전날 먹은 술이 깨지 않았나? 자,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역주행 당시의 장면을 보면요. 여기 버스 봐봐요. 속도도 줄이지 않고 비상깜빡이도 켜지 않았어요. 지금 비상깜빡이 안 켜고 속도도 줄지 않은 상태에서 오고 있습니다. 버스 역주행은 사고가 나면 규모가 아주 크기 때문에 단순 역주행 범칙금 7만 원만 내는 게 아니라 이런 버스 기사분들은 좀 6개월 이상 면허정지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화창한 날입니다. 그 블박차 공원으로 나들이 가는 길이라고 해요. 그 우회전에서 공원으로 진입을 하네요. 자, 속도 줄이고 우회전해서 드러나는데 갑자기 어디서 자전거가 와서 쾅 하고 부닥칩니다. 이 자전거 어디서 나왔죠? 자, 차량 가고 있는데 여기서 우회전 시작하죠. 자, 우회전 시작하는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 부분에. 근데 이 부분에서 딱 보이네요. 우회전 어느 정도 이제 차 틀어가지고 들어가니까 자전거가 이때 등장하네요. 여기 차도하고 조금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데 제가 블박차라 그러면 요 부분에서 자전거 잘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들어가면 여기 화분들 있잖아요. 이 화분들에 가려서 시야가 가려졌을 가능성도 꽤 되겠죠. 결국 못 보고 이 자전거는 못 봤을까요? 이게 보기가 되게 쉬웠을 텐데 정면이라서. 자, 그래서 사고가 났는데, 자, 블박차 보험사에서는요, 블박차 과실 60, 자전거 운전자 과실 40%로 얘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블박차 운전자분이 야, 어떻게 이 사고에서 내 과실이 60%까지 잡히냐, 너무 억울하다 해서 제보 주셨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십니까? 자, 일단 블박차와 자전거 운전자 모두 전방 주시 의무 태만에 의한 과실이 있습니다. 근데 전방 주시 의무 태만의 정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자전거가 등장하는 화면인데 자전거는 바로 정면에서 차가 들어오는 게 보이죠. 자, 근데 반면에 차량 운전자는 왼쪽 구석을 아주 세심하게 봐야 자전거가 보일 것 같아요. 우회전 시작할 때 자전거 안 보였죠.
자, 그렇다 그러면 자전거가 조금 더 쉽게 전방 주시 의무가 가능했을 것 같은데 이거 현저히 태만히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도적인 측면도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자전거 도로 쭉 따라와서 이 앞에 차도로 바뀌면서 하얀 실선 있잖아요. 자, 자전거 입장에서는 차도로 나올 때 일시 정지하고 혹은 서행하면서 여기 지나가는 차량 있는지 보고 나와야 되는데 속도를 전혀 줄이지 않았어요. 반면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속도 한번 봐보세요. 우회전 하는데. 자, 속도가 꽤 많이 줄은 상태로 거의 뭐 되게 속도 많이 줄여가지고 이쪽 들어왔습니다. 자기 차선 뭐 위반한 것도 아니고 속도 충분히 줄이면서 우회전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자전거 전방 주시 의무 태만하고 속도 줄이지 않은 게 사고의 가장 주요한 원인이 아닌가. 그래서 블박차 3, 자전거 7 정도로 과실이 보입니다. 자, 아파트 이면 도로예요. 차량이 서행하면서 주행하고 있네요. 근데 앞에 교차로가 있는데 이쪽에서도 차가 옵니다. 자, 양 차량들이 멈추지 않고 서로 가다가 꽝 사고 나네요. 자, 이거 영상 한번 다시 봐볼게요. 이면 도로 따라가고 있는데 여기 앞에 실선 나올 겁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절대 서행이라고 써져 있고 앞에 하얀 실선 나오죠. 자, 실선 앞에서 일시정지 해가지고 차량 오는지 보고 가야 됩니다. 근데 일시정지 안 했죠. 자, 그리고 누가 먼저 교차로에 진입했는지 한번 봐볼게요. 이 차가 지금 교차로 딱 앞에 갔을 때 이때 차가 안 등장했고요. 딱 이 정도 가니까 아직 이 우측에서 오는 차량은 교차로 진입하고 거리가 좀 있고 이 블박차가 먼저 진입하기는 했어요. 근데 크게 차이는 없어 보여요. 자, 크게 차이가 없다 그러면 누구한테 우선권이 있죠? 우측 차량한테 우선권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상대방 차량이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도로 반사경 이것도 설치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만 제대로 봤다 그러면 이거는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사고인데 보고도 그냥 만연히 가가지고 결국 이렇게 사고가 꽝 하고 나네요. 이거 굳이 과실 비율 매겨보면요. 자, 교차로 통과할 때 기본적으로 우측 차선한테 우선 통행권 인정되잖아요. 그리고 이 블박차는 그거 위반해서 운전한 거고요. 해서 블박차한테 조금 더 많이 60%, 상대 차량한테 한 40% 정도 과실이 있다고 보입니다. 자, 다음 영상입니다. 그 야간의 고속도로예요. 자, 여기 우측 상단에 후방 블박 영상 보십시오. 자, 차 한 대가 차로 변경하면서 다른 차 하나 보냈죠. 자, 두 번째로 또 여기 보시면 두 번째로 또 사고가 나네요. 아, 이게 차선 변경하면서 두 번 연속 사고가 났어요.
영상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뒤에서 오는 차가 차선 바꾸면서 한 대 쳐가지고 사고 났죠. 자, 두 번째로 또 차선 바꾸면서 또 사고를 냅니다. 이게 차 딱 보니까 뒤에 깜빡이 보니까 이거 제네시스예요. 보통 제네시스 운전자분들이 어느 정도 좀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저 차 모는데 저 운전자분은 좀 면허 딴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차선 변경을 제대로 좀 숙지가 안 되신 것 같아요. 아니면 너무 의도치 않게 1차 사고를 낸 다음에 자기가 사고 냈으니까 너무 당황한 거죠. 그 상태에서 2차로로 다시 차선 변경하는 과정에서는 본인이 얼떨떨하고 당황한 그것 때문에 제대로 신경을 못 써가지고 2차 사고 냈었을 수도 있어요. 여튼 고속 주행 중에 이런 사고는요, 진짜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데 다행히 사고 규모가 크진 않았습니다. 자, 편도 2차로 도로예요. 자, 블박차가 차량 한 대 추월했죠. 앞으로 나가고 있어요. 자, 1차로에 오토바이 있는데 양쪽 깜빡이를 다 켜고 있습니다. 근데 오토바이 차선 변경하다가 갑자기 차선 변경하다 사고가 났어요. 그리고 뒤에서 오던 차가 지금 앞쪽으로 갔죠. 자, 그럼 오토바이 운전자가 이 사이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이렇게 사고가 나면 오토바이 운전자분이 보통 도로에 나뒹굴게 되잖아요. 근데 걱정이 많이 돼요. 이 차가 지금 앞으로 오는 과정에서 아마 역과를 했었을 거예요. 자, 이 차가 어디서 나왔죠? 처음부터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요 차죠. 추월했던 차. 자, 그럼 오토바이 운전자가 분명히 사고 나고 나서 요 사이에 있었을 텐데 저 차가 앞으로 나왔다는 것은 깔렸다는 얘기잖아요. 저거 지금 이 차가 블박차가 2차로 먹고 있고 2차가 1차로 먹고 있으면 그 사이에서 역과가 됐다는 얘기죠. 부디 무사하기를 제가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 사고가 일부러 난 건지 좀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오토바이 운전자가요, 차선 변경 전에 고개를 두 번 우측으로 돌려가지고요. 첫 번째는 후사경을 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직접 내가 눈으로써 이 블박차 보고 끼어든기가 한 것 같다. 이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한번 다시 봐볼게요. 자, 가까이 가게 되는데, 자, 이때 한번 봤죠, 후사경을. 자, 이때는 바로 옆에서 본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아주 명확하진 않아요. 이 고의사고를 잡을 때는 좀 아주 명확해야 되는데 그 부분까지는 확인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거 블박차한테는 과실이 있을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이러겠죠. 나는 내 차선으로 주행하고 있었는데 나한테 과실이 있을 수가 있냐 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10% 정도 과실 잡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이 블박차가 2차로에서 주행을 하고 있었는데 차들을 추행하려 그러면 1차선에서 주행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2차로를 추행차선으로 쓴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한 10% 정도 과실이 인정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